50대와 60대가 되면 몸이 보내는 늙어가는 신호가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혈관, 눈, 그리고 머리카락입니다. 이 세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라도 무너지면 전체 노화 속도가 급격하게 빨라지고, 반대로 이 세 곳만 잘 관리하면 10년은 젊어 보이고 건강 수명도 크게 늘어납니다. 오늘은 전문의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50대, 60대의 조기 노화 신호 세 가지와 이를 되돌리는 방법을 가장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여러 곳에서 동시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지만 그중 가장 먼저 늙는 곳은 피부도 머리도 아닌 바로 혈관입니다. 혈관이 늙기 시작하면 몸은 아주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손발이 유난히 차갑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멍한 느낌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 두 가지는 말초혈관과 뇌혈류가 떨어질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대표적인 초기 증상입니다. 이런 신호를 방치하면 고혈압, 뇌졸중 같은 위험은 물론이고 피부 탄력, 저하 탈모 가속 등 겉모습의 변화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조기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루 3분만 투자해도 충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종아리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레그 펌프를 3분 해주면 혈액순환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저녁 식전에는 사과, 케일, 샐러리로 만든 ABC 주스나 녹황색 채소 주스를 한 컵 마시면 혈관 염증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밤 9시 이후 음식만 끊어도 혈관 회복 시간 확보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의사들이 실제 임상에서 가장 확실하다고 말하는 50대, 60대 루틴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눈입니다. 눈은 40대부터 서서히 노화가 시작되지만 50대 이후에는 진행 속도가 급격히 빨라집니다. 특히 밝은 곳에서 눈이 더 부시고 글씨가 번져 보이거나 그림자가 먼저 보이고 눈앞에 날파리 같은 검은 점이 자주 나타난다면 노안 또는 백내장 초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단순 피로로 넘기지만 실제로는 실명까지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눈 노화는 생활 습관만 조금 바꿔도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점심시간에 5분만 햇빛을 쬐면 비타민 D가 활성화되어 눈 근육을 강화하고, 하루 3번 인공눈물을 사용하면 건조로 인한 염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50대 이후에는 1년에 한 번 정밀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이 실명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실제로 망막질환을 조기에 발견하면 95% 이상 시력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많은 분들이 가장 민감해하는 머리카락, 즉 탈모입니다. 50대 이후의 탈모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빠지는 것이 아니라 혈관, 호르몬, 스트레스가 동시에 무너졌다는 신호입니다. 샤워 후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평소보다 많이 보이거나 모발이 전체적으로 가늘어지고 정수리를 사진으로 찍었을 때 두피가 비쳐 보인다면 본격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단계에 들어선 것입니다. 탈모 치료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전문의들은 두피가 비치는 것이 보이기 시작할 때가 치료를 시작해야 하는 기준이라고 말합니다. 탈모약의 부작용은 흔히 걱정하는 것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며 대부분 조절 가능합니다.
치료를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평생 먹어야 하나 고민하시는데 약은 먹는 동안 유지되고 끊으면 다시 원래 진행 속도로 돌아가기 때문에 중후기 탈모일수록 꾸준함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초기 탈모는 바르는 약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지만 어느 정도 진행된 경우에는 먹는 약과 바르는 약을 함께 쓰는 것이 효과를 크게 높입니다. 여성 탈모는 철분 호르몬 영양 상태와 연결되는 경우가 많아 정확한 진단이 특히 중요합니다. 머리카락을 지키기 위해서 두피 관리도 필수입니다. 뜨거운 물로 머리를 감으면 모근이 약해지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고 일주일에 2번은 약산성 샴푸로 두피 각질과 피지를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뒷목귀 뒤관자놀이를 1분만 눌러주는 간단한 마사지가 스트레스로 생기는 탈모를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결국 50대, 60대의 조기 노화 신호는 혈관, 눈, 머리카락 이 세 가지에서 동시에 시작됩니다. 이 세 곳이 함께 무너지기 때문에 하나만 관리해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혈관은 다시 좋아지고 시력은 유지되고 탈모 속도는 확실히 늦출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중요한 것은 빠르게 늙는 신호를 얼마나 일찍 발견하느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기준만 실천해도 지금보다 훨씬 젊고 건강한 50대 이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